다 저런 거거든요. 같이 장
네.
네.
보고 산책 가고. 어머, 남편들은 저 의자가 있으면 저기서 나오질 않더라고.
<laughs> 정말요.
여보,
남편이 진짜 좋아해요.
나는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기 위해서 마사지 받고 있어. 아, 활기차다.
음.
여보,
응? 응? 음.
아침에도 섹시한 것 같아. <laughs> 어,
차 좀 갖다 줄까?
고마워요.
어, 너무 마사지를 즐기시네요.
어, 어.
좋아? 안마의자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뭐야? 왜?
입어봐.
왜 아침, 아침부터 왜 이거?
입어봐요. 팔 껴요.
왜요? 뭐, 뭐 하시려고 그러죠?
아니, 잠깐만요.
왜?
아니, 아침에 몸도 찌뿌둥하고 막 그러니까 우리 운동 겸 겸사겸사 해서 냉장고 청소할까?
어. 응. 아, 냉장고? 자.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치워야
이건
저거, 저거 다 꺼내면 한 몇 광줄이 되겠어.
될지를 모르겠어.
그게 왜 이렇게 막 뭘 사? <laughs> 일단 날짜를 보고
날짜 지난 거 아무것도 없어.
진짜 찾아본다 내가.
어, 날짜 지난 거 아무것도 없어.
아, 저 정도 양이면 애 셋 정도 키우는 집에 냉장고 아닌가요?
<laughs> 워낙 바쁘니까 청소 시간이 없었던 거죠, 뭐.
그렇게 많이 먹어요?
네. 십일월 십이일 남았어.
어, 아직 많이 남았네. 버릴 게 없네. 진짜. 여기는 여기는 여보, 여기서 뭐가 막 이상한 물이 막 뚝뚝 떨어져요.
어.
어? 아, 이거 뭐지?
꼬박죽.
언제 샀어요?
응. 응. 어, 알았어.
뒀다 먹으려고 놔뒀는데 잊어버렸구나.
네. 어.
아, 어, 여보, 왜 지금 입덧해?
어.
어, 왜 그래?
입덧? 벌써 입덧을?
아, 진짜.
여보, 이거 봐봐.
아.
아이고.
사... 아니, 근데 이 색깔이 노란색이야,
아, 입덧 오늘 많이 하네.
아니, 여잔데.
사과가.
그래도 이게 살짝 이미지가 있지, 빨리.
다 버리고. 나 저거 사실 세척 사과 먹으려고 꺼냈거든? 먹었으면 죽었을 뻔했어. 어?
어?
으아!
남편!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잠깐만요. 왜?
오이를 만졌는데 오이가 <laughs> 없어졌어.
오이가 만졌는데 형체가 없어졌어.
아, 오래됐구나.
와. 으아!
아.
으아! 아, 진짜 이건 진짜 너무 더럽다. 아삭하고 시원하고 맛이 좋은 다다기 오이? 아삭하고 시원하대 이게. 와. 근데 나도 뭐- <laughs> 아니 이게 제가 그럼 이거 꺼낸다.
초장 펴줄까? 손 냄새 맡지 마, 손 냄새 맡지 마.
아, 으아!
아,
으아!
어, 계속 저 소리.
이것도 좀 맛이 간 것 같아.
무지하게 나오네.
솜이 생겼어, 솜.
아, 이제 곰팡이 피 곰팡이.
아, 하지 마. 아, 빨리 버려줘.
왜? 왜 음식에 솜이 생겨?
사다 해 먹을 시간이 없었지 뭐.
오월 십삼 일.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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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거 먹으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졸리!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유통기한 지나서 안 돼.
어, 깜짝이야. 아.
졸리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와, 여기는 이제 다 정리됐어.
예.
와.
어, 깔끔해졌다.
와, 깔끔해졌어.
야.
어.
어.
불이 보이네요. 불빛이 보여요.
속이 다 시원했겠다.
깔끔해졌어.
그치?
네.
어.
어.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냉장고 안에를 신경을 못 썼어요, 계속. 저를 좀 추접한 여자라 볼까?
어.
아, 그런 걱정도 솔직히 들더라고요. 앞으로 좀 냉장고 관리 좀 잘해야겠다. 그리고 음식은 남기지 말아야겠다.
그럼.
음.
라는 생각이 절실하게 들었습니다.
우리 집도 사실 열면 저래요. 원래 오이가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두면은 일주일을 안 가.
그죠.
금방 물러지더라니까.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치우고 살겠습니다.
남편들이 이해해줘야지. 그러니까요.
네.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어?
헐.
그리고 또 이거 싹 보고.
어, 미션 카드 왔다.
아, 미친카드.
어, 미션.
아, 따단따단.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남궁민,
어,
어, 캠핑
홍진영 부부 캠핑을
진영 씨네도 캠핑
또 가네요.
떠나
가요?
네, 저희도
일상의 여유를
어, 오늘은
캠핑을 갔다 왔습니다.
즐겨본다.
집마다 캠핑 가네.
캠핑 떠나네?
아, 캠핑 가고 싶다, 진짜.
캠핑 좋아해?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 솔직히 좀 캠핑을 해본 적이 없어. 내가 캠핑에 대해서 잘 아는 애를 알고 있는데 걔한테 좀 물어볼까?
응?
그러면 걔한테 물어봐서 걔랑 같이 캠핑 가는 거야.
누구지?
캠핑을 근데 같이 간다고?
남자야, 남자. 여보가 좋아하는 남자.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이 남자 큰일 나는 남자네, 진짜. 나 얼마나 해방악인데.
여보, 여보 또 분명히 내 친구 부르면 또 안녕하세요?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laughs> 그게 걱정이 되나 보다.
좀 물어만 봐.
뭐 하는 친구인데?
같이 연기했던 친구.
어.
얘 뭐. 어, 하준아, 잠깐만. 내 부인이랑 인사 좀 해, 잠깐만.
아, 진짜?
어. 어, 인사해.
<laughs>
인사해.
낯가려요?
네, 저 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니, 잠깐, 표정 뭐야?
우리 엄마랑 비슷해, 우리 엄마랑.
팬이에요.
누군?
많으시죠?
네, 아, 아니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남궁민 이렇게 구제해 주셔서.
아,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아, 네네. 그럼, 네, 저, 조만간 <laughs> 뵐게요.
아, 네네네.
그래.
네.
하준아, 그래가지고 아, 네가 캠핑 잘 알잖아.
어, 그렇지.
캠핑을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응.
이 한강에 피크닉 가는 게 일단 좀 좋고, 노을 캠핑장이라고 거기도 좀 꽤 괜찮고,
아, 노을 캠핑장? 그러면 우리가 가가지고 캠핑을 할 수가 있는 건가?
어, 음, 장비가 있어야겠지?
아, 나 장비가 없는데? 그러면은 네가 좀 와가지고 장비를 좀 가지고서
음, 음,
아, 저는 둘만 가고 싶은데.
와가지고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여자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치?
어,
우리 얼마 전에 아이도 낳았거든.
어?
아이도 낳았어. 이름이 빙이라고. <laughs> 지금 우는 소리 들리지? <laughs> 아, 우리 이렇게 원래 모이던 멤버 해가지고 싹 불러가지고
어,
어?
같이 한번 보자. 싹 불러가지고
멤버들이 있어?
어,
같이 한번
어머,
한 명이
보자.
어떡해.
아니네. 여러 명이네.
어?
알았어.
나랑 진짜 괜찮거든?
알았어.
내가 당황스럽었어.
고마워. 아, 음.
알겠어.
둘이 갈 때랑 친구들이 있을 때랑 좀 여자들은 또 불편해, 그러니까.
그쵸, 꾸며. 무슨 단체로 가.
아, 원래 우리가 이렇게 자주 모이긴 해. 불편해? 부인? 낯을 엄청 가리는구나.
은근히 가려. 아, 미리 얘기해줬으면 좋았을 걸.
그치.
어떻게 미리 얘기, 지금 생각난 건데?
지금 생각난 거야?
근데 결혼해 살다 보면 남자들은 의논절 안 해요.
어. 나도 이번 기회에 한번
음.
저질러 놓고 통보해.
내 부인입니다 하고 딱 소개시켜주면 얼마나 좋아.
그런가 보다 해야 돼.
그치? 그러면 내가 일단 친구들하고 한번 카톡을.